그러면 딱 했을 때 여기 걸려있죠. 마 걸려있지. 야, 이거 한 수 쉬어서도 제가 이기고 있죠, 점수. 예, 잘못 놓으신 것 같으니까 한 수 쉬어드릴게요. 자, 원앙마 두시는 분들이 좀 계시구나. 자, 마 같이 나와주고 같이 면포해주고, 가운데 열면은 여기 열면 되고, 지금 안 열면 제가 먼저 열면 되고, 귀포 하면은 이제 차가 나가면 되고요. 이건 뭐야? <laughs> 이제 차가 나오는 게 싫다. 아, 자, 일단 올리고, 그러면 나가서 이거 쫓으면 이거 벌써 이제 죽었는데? 아, 뭐야? 자, 네, 오늘부터 휴가라서 그럼 나는 이거 공격해야지. 밉니다. 그러면 딱 했을 때 여기 걸려있죠. 마 걸려있지. 야, 이거 한 수 쉬어서도 제가 이기고 있죠, 점수. 예, 잘못 놓으신 것 같으니까 한 수 쉬어드릴게요. 네, 그러면 이제 제가 둘 차례니까 이걸 먹을까? 아니면 요수가 좋겠네? 이렇게 하면은 이거 막을 수가 없잖아. 포가 옆으로 넘으면 제가 마 잡으면 되니까. 여기 이거 졸, 졸 이게 신나서 먹으면 안 돼요. 더 좋은 수 있으면 더 좋은 수를 두면 됩니다. 굳은 자는 조금 이제 나중에 나중에 둘 거 없을 때 써먹으시면 돼요. 어, 좋아요. 여기까지는 잘 두셨고, 그러면 포하고 사하고 바뀌었네. 이거 이제 가만히 있으면 되고, 어, 좋아요. 그 다음에 사 이렇게 두고, 이거 뭐 천천히 먹어도 되니까 천천히 두겠습니다. 아, 이러면은 또 뭐 이렇게 열면서 대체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럼 이걸 이용해서 포분할을 하고, 어? 요게 나오겠다? 아하. 그럼 공격 아니면 맹공격을 저는 하겠습니다. 장군 쳐서 멱을 맞고, 여기 이 차가 여기 못 붙죠? 그러면 이거, 어? 잠깐만. 띄운다. 장군에 먹고, 어? 이거 외통 같은데? 씌운다. 그럼 피하거나 뭐 쪼를 피하거나 하겠지. 뭐 장군 쳐. 그럼 마가 뜨겠죠? 그러면 잡어. 그럼 상으로 잡겠지? 그러면 또 이렇게 자, 올리면 이거 어차피 부동이에요?
아, 어, 이거 공짜인데? 공짜고 가운데로 어차피 못 들어오니까. 음, 그러면 이거 잡고요. 그러면 다시 이제 빠지면서 벽을 풀어주면 여기 못 들어오게 이렇게 하고, 여기 때리는 거는 이제 지킨다 이거네. 근데 지키는 걸 또 막았어. 그러면 또 이렇게 잡고, 그럼 또 이렇게 잡고, 그러면 또 이렇게 잡고, 어? 그럼 장군 치고, 아, 이랬을 때 여기서 뭐 외통수 없나? 없는 것 같아. 음? 이것도 뭐 마찬가지죠. 위로 어차피 못 올라오니까 궁이 부동이면 얼마나 좀 답답한 건지 이제 알 수 있는 대국입니다. 아, 양민학살 아닙니다. 급장기 더 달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급장기 더 드리는 거예요. 자, 일단 또 장군 치고, 그러면 이거 어떻게 둬야 돼? 뭐 상 떠서 뭐 안 되잖아. 아, 왜 이렇게 버티시지? 아, 이것도 주기 싫어. 안 먹어, 안 먹어. 안 먹고 이기는 방법 없나? 아, 안 먹고 이기고 싶은데. 아, 여기서 김을 안 먹고 외통할 수 있는 방법 없나? 이러면 외, 외통 맞는 것 같은데? 네, 수고하셨습니다.